잠깐만, 군복무자 다자녀 부부에게 진짜 이걸 다 줘요? 미션 129를 찾아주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션 129의 1급 비밀요원 서유리 요원입니다. 너무나 알고 싶고 너무나 궁금한 1급 보건복지 정책을 알려드리는 미션 129. 오늘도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 숨겨진 1급 보건복지 정책의 비밀을 매의 눈으로 빠짐없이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늘도 미션이 도착했네요. 군복무자 다자녀 부부에게 국민연금 땡땡땡을 준다? 얼핏 봐선 공통점이 그리 없어 보이는데요. 무엇을 준다는 걸까요? 지금 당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걸 준비했죠? 1, 2, 9. 비요원? 비요원. 자, 오늘의 미션에 대해서 알아봐 주세요.
14년도에 가입해서 한 지금 7년째인 것 같아요. 국민연금 고갈이 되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걱정이 좀 되긴 해요. 돈을 준다는 얘기인가요? 잘 모르겠어요.
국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국민연금. 하지만 아직 국민분들은 미션의 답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사실은 저도 잘 몰라요. 자, 그렇다면 이곳에 가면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시 한번 B요원을 호출해보죠. B요원, 지금 당장 이곳에 가서 미션의 정답을 찾아주세요.
우리 국민연금은 국민의 노후, 장애 또는 사망에 대해서 연금급여를 실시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우리 국민연금 제도에는 특이하게 크레딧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군복무 크레딧과 출산 크레딧입니다. 우리 크레딧은 군대를 갔다 온 사람, 그 다음에 다자녀를 출산한 부모에게 연금 수급권이 발생할 때 확인해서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아, 네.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가끔 저희들도 고객님들이 민원실에 방문하는 사례가 간혹 있습니다. 군복무 크레딧은 2008년 이후 군에 입대한 사람부터 인정이 되고요. 가입기간은 최대 6개월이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출산 크레딧은요, 2008년 1월 1일 이후에 자녀를 출생한 경우에 인정하는데 2명 이상이 될 경우에 우리가 인정을 해드립니다. 2명일 때는 12개월, 3명 이상이 될 때부터는 18개월을 인정해서 최대 50개월까지 인정하는 제도이고요. 노령연금 수급권이 발생할 때에 공단에서 확인을 해서 인정해 드리는 제도입니다.
이번 미션의 정답은 크레딧이었습니다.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 어떤 정책인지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아유, 계속 연락해서 미안한데 거기 가면은 비요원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누가? 전문가가.
저희는 4대 보험 중 하나인 국민연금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국민들의 노후소득을 보장하기 위하여 저희는 종합운영계획 마련이나 제도 개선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크레딧이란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해 드리기 위해서 2008년부터 도입된 제도입니다. 국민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10년 이상의 가입기간이 필요한데요. 출산이나 군복무 등과 같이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사회생활 경력이 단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로 산입해드려서 보다 많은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이름은 크레딧이나 지원 성격이 좀 다른 실업 크레딧이라는 게 있습니다. 앞서 출산 크레딧이나 군복무 크레딧은 국민연금 가입기간을 추가해드리는 제도였다면 이 실업 크레딧은 국민연금 보험료 일부를 지원해드리는 제도입니다. 이 외의 보험료 지원 제도로는 소규모 사업장의 저소득 근로자들을 위한 두루누리 지원 제도나 농어업인 보험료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로 전화하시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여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통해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시고 저희 국민연금 정책과도 크레딧 등의 지원 정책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의 든든한 노후소득 보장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연금 크레딧 제도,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하신 분들에 대한 보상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추가로 인정해주는 아주 선물 같은 고마운 제도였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국민을 든든하게, 연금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관련 정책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 또는 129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국가에서 군 복무자, 다자녀 부부에게 국민연금 크레딧을 준다. 오늘도 미션 클리어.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비요원과 저에게 엄청난 힘을 주고 있습니다. 더 많은 댓글, 좋아요 부탁드려요.